서울의 작은 아파트를 정리하고 고향으로 향하는 그의 마음은 복잡했다. 50년 전 떠나온 그 집, 부모님이 물려주신 낡은 한옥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기차에서 내린 김영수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고향의 공기는 여전히 맑고 달콤했다. 하지만 그가 상상했던 평화로운 은퇴 생활은 첫날부터 흔들리기 시작했다. 집에 도착하자 이미 자녀들이 모여 있었다. 장남 김태수, 차남 김진수, 그리고 막내딸 김수정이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아버지를 맞았다. 김영수는 현관문을 열며 말했다. 이 집 오랜만에 와보니 낯설구나. 장남 태수가 서둘러 대답했다. 아버지, 여긴 제가 좀 관리해왔습니다. 그 순간 차남 진수의 날카로운 시선이 형을 향했다. 형, 역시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군. 공기가 순식간에 차가워졌다. 저녁 식탁에 앉은 가족들의 표정은 어두웠다. 어머니 박순자는 조용히 밥상을 차리며 자녀들의 눈치를 살폈다. 평소 웃음이 많던 막내딸 수정도 말수가 적었다. 김영수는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했다. 이 집에 돌아온 것이 과연 옳은 선택이었을까? 그날 밤 김영수는 잠들지 못했다. 창밖으로 보이는 달은 여전히 밝았지만 집안의 분위기는 점점 어두워지고 있었다. 자녀들 사이에 흐르는 미묘한 긴장감, 뭔가를 숨기려는 듯한 태도들이 그를 불안하게 만들었다. 새벽녘 김영수는 마당으로 나가 별을 바라보았다. 어린 시절 아버지와 함께 바라보던 그 별들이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모든 것이 변해 있었다. 평온해 보이는 이 황혼의 집에 이미 균열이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그는 아직 몰랐다. 장남 김태수는 밤새 잠들지 못했다. 아버지가 집에 돌아온 이상 더 이상 숨길 수 없었다. 지난 3년간 그가 벌인 사업의 실패, 그로 인해 쌓인 수억 원의 빚이 곧 드러날 것이었다. 그는 몰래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고 그 사실을 가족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아침 식사 시간, 분위기는 여전히 어색했다. 김영수가 신문을 읽고 있을 때 현관문에서 벨이 울렸다. 태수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문을 열어보니 정장을 입은 두 남자가 서 있었다. 김태수 씨 계신가요? 대출 상환에 관해 이야기할 것이 있습니다. 순간 거실이 조용해졌다. 김영수가 신문을 내려놓으며 물었다. 누구십니까? 채권자는 차분하게 설명했다. 댁의 장남분이 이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셨는데 상환이 지연되고 있어서요. 김영수의 얼굴이 굳어졌다. 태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아버지, 저 사실은 빚이. 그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김영수가 소리쳤다. 무엇이라고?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있는 거냐? 어머니 순자는 가슴을 쓸어내리며 주저앉았다. 막내딸 수정이 화를 내며 오빠를 향해 소리쳤다. 왜 우리에게 말하지 않았어? 이런 큰일을 혼자 결정했다고? 차남 진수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형을 바라봤다. 형, 정말 실망이야. 가족을 이렇게 속였다니. 태수는 무릎을 꿇고 가족들에게 사과했다. 미안해요. 사업이 잘 될 줄 알았어요. 가족들에게 걱정 끼치지 않으려고. 하지만 이미 늦었다. 신뢰는 산산조각이 났고 가족들의 얼굴에는 배신감이 가득했다. 그날 오후 채권자들이 돌아간 후 집안은 장례식장처럼 조용했다. 김영수는 서재에 혼자 앉아 생각에 잠겼다. 평생 모아온 재산, 조상 대대로 내려온 이 집이 아들의 실수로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 믿음이 흔들리고 가족 간의 불신은 점점 깊어져만 갔다. 3장. 며칠 후 또 다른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다. 평소 조용하고 순종적이던 어머니 박순자에게 비밀이 있었던 것이다. 50년간 몰래 모아온 적금과 예금이 상당한 액수에 이르고 있었다. 그녀는 남편과 자녀들 몰래 용돈을 아껴가며 한 푼씩 저축해온 것이었다. 우연히 어머니의 가방에서 통장을 발견한 수정이 깜짝 놀랐다. 어머님, 이게 뭐예요? 순자는 당황하며 통장을 빼앗으려 했다. 그건 내 돈이니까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어. 수정은 통장의 잔액을 보고 입을 다물지 못했다. 가족회의가 소집되었다. 김영수도 아내가 이런 거액을 숨겨두었다는 사실에 놀랐다. 여보, 왜 나에게도 말하지 않았소? 순자는 고개를 숙인 채 대답했다. 당신도 힘들어하는데 부담 주고 싶지 않았어요. 나중에 필요할 때 쓰려고 했는데. 장남 태수의 눈이 번뜩였다. 빚 문제로 고민하던 그에게는 한 줄기 빛처럼 보였다. 어머니, 그럼 이제 우리 빚 문제가 해결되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순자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 이건 내가 평생 모은 내 돈이야. 함부로 쓸 수 없어. 차남 진수가 끼어들었다. 어머니, 그럼 이제 우리에게 상관없다는 거죠? 가족이 위기에 있는데도요? 막내딸 수정도 복잡한 표정으로 어머니를 바라봤다. 어머님, 우리도 당신의 자식인데요. 순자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너희들이 커서 각자 살아갈 때를 위해 준비한 거야. 하지만 이렇게 함부로 쓰라고 모은 게 아니야. 그녀의 마음속에는 깊은 상처가 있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해왔지만 정작 자신의 노후는 아무도 걱정해주지 않았던 것이다. 그날 밤부터 집안 분위기는 더욱 험악해졌다. 자녀들은 어머니의 돈을 어떻게 나눌 것인지, 빚을 갚는데 얼마나 써야 할지를 놓고 다투기 시작했다. 형제애는 서서히 흔들렸고 돈을 차지하려는 싸움 속에서 가족의 정은 점점 메말라갔다. 김영수에게도 숨겨둔 과거가 있었다. 젊은 시절 결혼 전 그에게는 첫사랑이 있었다. 이름은 정미영, 같은 동네에 살던 아름다운 여인이었다. 하지만 집안의 반대로 결혼하지 못하고 각자의 길을 걸었다. 그 후 50년 김영수는 그녀를 잊고 살아왔다고 생각했다. 어느 오후 대문 앞에 낡은 택시가 멈춰섰다. 차에서 내린 것은 백발의 우아한 여인이었다. 김영수는 창문 너머로 그 모습을 보고 심장이 멈추는 듯했다. 정미영이었다. 세월이 흘렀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그녀였다. 현관문을 열고 나온 김영수 앞에서 미영이 말했다. 영수씨, 정말 오래간만이에요. 김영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당신 어떻게 여기까지? 그 순간 집안에서 장남 태수가 나왔다. 아버지, 이게 뭐예요? 거실에 앉은 미영은 자신의 사연을 털어놓았다. 남편이 작년에 세상을 떠났어요. 자식도 없고 혼자 사는 게 너무 외로워서. 그녀는 김영수를 바라보며 계속했다. 옛날 생각도 나고 영수 씨가 고향에 돌아왔다는 소식을 들어서. 어머니 순자는 복잡한 마음으로 손님을 맞았다. 남편의 과거를 모르는 바는 아니었지만 이렇게 직접 찾아올 줄은 몰랐다. 자녀들의 시선도 곱지 않았다. 특히 딸 수정은 아버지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봤다. 며칠 동네 여관에 머물던 미영은 자주 김영수의 집을 찾았다. 함께 동네를 산책하며 옛 이야기를 나누었다. 김영수의 마음에 잊고 있던 감정이 되살아났다. 하지만 동시에 죄책감도 커져갔다. 아내와 자녀들 앞에서 이런 감정을 갖는 자신이 부끄러웠다. 어느 저녁 순자가 남편에게 물었다. 여보, 정말 아무 감정 없어요? 김영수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의 침묵이 모든 것을 말해주었다. 과거의 그림자가 현재의 평화를 흔들고 있었다. 집안의 갈등은 더욱 복잡해져만 갔다. 5장. 가족 갈등의 핵심은 결국 조상 대대로 내려온 시골집이었다. 이 한옥은 김영수의 증조할아버지가 지은 것으로 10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었다. 마당의 오래된 감나무, 사랑채의 마루, 모든 것이 가족의 추억과 얽혀 있었다. 장남 태수는 절박했다. 빚을 갚기 위해서는 이 집을 팔아야만 했다. 아버지, 현실을 봅시다. 이 집을 팔면 빚도 갚고 서울의 작은 아파트도 살 수 있어요. 하지만 김영수는 단호했다. 이 집은 우리 가족의 뿌리입니다. 팔 수 없습니다. 차남 진수도 형의 편을 들었다. 아버지, 집보다 가족이 더 중요하지 않나요? 이대로 있다가 집을 빼앗기면 어떻게 할 거예요? 막내딸 수정은 갈등했다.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모르겠어요. 어머니 순자는 남편의 마음을 이해했다. 이 집에는 너무 많은 추억이 담겨 있었다. 시집와서 처음 살던 신혼집이자 자녀들이 태어나고 자란 곳이었다. 하지만 동시에 현실적인 문제도 무시할 수 없었다. 김영수는 혼자 마당에서 밤하늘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이 집을 지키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 자식들의 미래를 위해 포기해야 하는 것은 아닐까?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포기할 수 없다는 생각이 강했다. 며칠 후 부동산 중개업자가 찾아왔다. 태수가 몰래 연락한 것이었다. 이 정도 집이면 시세가 꽤 나갑니다. 서울 근교 아파트 한 채는 충분히 살 수 있어요. 김영수는 화가 났다. 누가 집을 팔겠다고 했소? 그날 밤 가족회의가 열렸다. 격한 논쟁이 오갔다. 태수는 무릎을 꿇고 애원했다. 아버지, 제발 도와주세요. 이대로 있다가 감옥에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김영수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다. 집을 둘러싼 갈등은 가족의 마음까지 옥죄고 있었다. 어느 날 아침 김영수가 갑자기 쓰러졌다. 평소 건강했던 그였기에 가족들은 더욱 당황했다. 급히 병원으로 옮겨진 그는 응급실에서 검사를 받았다. 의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가족들을 불렀다. 심근경색입니다. 긴급조치가 필요합니다. 의사의 말에 가족들은 망연자실했다. 수술실 앞에서 기다리는 동안 누구도 말을 하지 않았다. 그동안의 갈등이 무색할 정도로 아버지의 생명이 위급했다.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지만 중환자실에서 며칠을 보내야 했다. 의사가 장남 태수에게 말했다. 앞으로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비용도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태수는 한숨을 쉬며 물었다. 대략 얼마나 될까요? 간병비, 치료비, 약값까지 계산해보니 상당한 금액이었다. 이미 빚에 허덕이던 태수에게는 감당하기 어려운 부담이었다. 차남 진수도 사정이 넉넉하지 않았다. 결국 어머니의 비밀 통장이 다시 화제에 올랐다. 중환자실에서 의식을 되찾은 김영수는 가족들을 바라봤다. 걱정하는 표정의 아내와 자녀들을 보며 그는 깨달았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고집스러웠는지, 가족들이 얼마나 힘들어했는지를 말이다. 막내딸 수정이 아버지의 손을 잡으며 눈물을 흘렸다. 아버지, 제발 괜찮으세요. 그 순간 김영수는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다. 집을 지키는 것보다 가족의 행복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병실에서 며칠을 지내며 김영수는 많은 생각을 했다. 첫사랑 미영도 매일 병문안을 왔다. 어머니 순자는 질투하는 마음보다는 고마운 마음이 더 컸다. 남편의 곁을 지켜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위로가 되었다. 사랑과 갈등이 뒤섞인 병실에서 가족의 진심이 시험대에 올랐다. 돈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가족이라는 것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모두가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이었다. 병원에서 일주일을 보낸 후 김영수는 의식을 완전히 되찾았다. 의사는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했지만 앞으로 조심해야 한다고 당부했다. 퇴원을 앞둔 어느 날 김영수는 가족들을 병실로 불렀다. 가족들에게 할 말이 있다. 김영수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았지만 확고했다. 가족들은 긴장한 표정으로 아버지를 바라봤다. 혹시 유언을 하려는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엄습했다. 김영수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재산은 누구에게도 주지 않는다. 가족들은 깜짝 놀랐다. 그가 계속 말했다. 집은 마을 복지회관에 기부한다. 어머니의 돈도 마찬가지다. 모두 마을을 위해 써라. 장남 태수가 벌떡 일어났다. 그럴 수는 없어요. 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차남 진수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아버지, 그럼 우린 어떻게 살라고 하세요? 막내딸 수정은 눈물을 흘리며 물었다. 아버지, 정말이세요? 어머니 순자는 조용히 남편의 손을 잡았다. 여보, 그래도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김영수는 고개를 저었다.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추악해졌는지 봤어. 돈 때문에 가족이 이 지경이 되었어. 김영수의 결정에는 깊은 뜻이 있었다. 자식들이 돈에 얽매여 서로 다투는 모습을 보며 큰 깨달음을 얻었던 것이다. 진정한 유산은 돈이 아니라 사랑과 화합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다. 며칠 후 변호사가 병원으로 왔다. 유언장을 작성하는 자리였다. 자녀들은 마지막까지 아버지를 설득해보려 했지만 김영수의 의지는 확고했다. 이것이 우리 가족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다. 탐욕과 집착 끝에 남은 것은 놀라움과 상처뿐이었다. 하지만 김영수는 확신했다. 이 충격을 통해 가족들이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될 것이라고 말이다. 병실은 조용했지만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는 큰 파도가 일고 있었다. 김영수의 충격적인 유언 발표 후 며칠이 지났다. 집으로 돌아온 가족들은 말없이 각자의 방에서 시간을 보냈다. 분노와 실망, 그리고 서서히 밀려오는 반성이 뒤섞여 있었다. 아버지의 진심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지만 쉽지 않았다. 어느 저녁 막내딸 수정이 먼저 입을 열었다. 우리가 너무 욕심을 부렸나?
장남 태수는 고개를 숙인 채 대답했다. 아버지 말씀이 맞아. 우린 정말 추악해졌어. 차남 진수도 눈물을 흘리며 고백했다. 돈만 생각하느라 가족의 소중함을 잊었구나. 어머니 순자가 자녀들을 바라보며 말했다. 너희 아버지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신 거야. 돈보다 더 소중한 게 있다는 걸 말이야. 그녀의 목소리에는 남편에 대한 존경이 담겨 있었다. 그날 밤 가족들은 함께 둘러앉아 진솔한 대화를 나눴다. 그동안 숨겨왔던 마음의 상처들, 서로에 대한 오해들이 모두 털어졌다. 태수는 사업 실패의 아픔을, 진수는 형에 대한 질투를, 수정은 가족에 대한 실망을 솔직하게 말했다. 김영수는 자녀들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었다. 그리고 자신의 마음도 열었다. 나도 완벽한 아버지는 아니었다. 첫사랑에 대한 그리움도 있었고 너희들에게 상처를 준 것도 있었다. 가족들은 서로를 이해하기 시작했다. 며칠 후 김영수는 자신의 결정을 번복했다. 집은 복지회관에 기부하되 어머니의 돈은 너희들이 나눠 가져라. 단 서로 도우며 살아가라. 자녀들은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에게 감사했다. 1년 후 시골집은 마을 복지회관으로 새롭게 태어났다. 마당에는 어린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했고 사랑채는 노인들의 쉼터가 되었다. 김영수와 순자는 서울 근교의 작은 아파트에서 평온한 노후를 보냈다. 장남 태수는 빚을 정리하고 작은 가게를 차려 성실하게 살았다. 차남 진수는 형을 도우며 가족 사업을 키워나갔다. 막내딸 수정은 부모님을 자주 찾아뵙고 효도했다. 첫사랑 미영도 가끔 안부를 물으며 좋은 친구로 지냈다. 황혼의 집은 갈등과 상처를 넘어 새로운 화해와 희망으로 이어졌다. 가족들은 비로소 깨달았다. 진정한 유산은 돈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사랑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사랑은 대를 이어 계속될 것이라는 것을 말이다..